올해 수능의 가장 큰 특징은 영어 영역이 절대평가로 바뀌는 건데요. 영어의 변별력이 줄어드는 만큼 결국 수학과 탐구 등 다른 영역의 영향력은 더 커졌습니다. 이한희 기자입니다.
새 학기를 맞은 고삼 교실. 수험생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절대평가로 바뀐 수능 영어입니다.
등급 받기가 쉬워졌으니까 더 좀 공부하기에 부담이 덜해졌으니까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아직 난이도가 어느 정도로 어렵게 나오는지 확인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게 조금 걱정이 되는 편이에요.
올해 영어 영역은 구십 점만 넘으면 일 등급으로 지난해보다 일 등급 학생 수가 두 배나 늘 것으로 보입니다. 관건은 난이도. 절대평가 전환으로 문제는 다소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때문에 오는 구 일 치러지는 첫 전국연합학력평가에서 영어의 난이도를 가늠한 뒤 학습량을 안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어의 변별력이 떨어지면서 당락은 다른 영역에서 갈리게 됐습니다. 서울대는 영어의 반영 비율을 아예 없앤 대신 수학과 국어는 각각 십 퍼센트, 팔 퍼센트씩 늘렸고 연세대 등도 영어 감소분만큼 다른 영역 비중을 높였습니다. 지역 주요 대학들은 서울 소재 대학보다는 영어를 많이 보지만 역시 국어, 수학, 탐구의 비중이 커졌습니다. 학생부와 교과 성적, 논술의 비중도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팔 점 봐도 이 등급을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수험생들이 영어 영역을 어, 수능 최저 충족 전략 과목으로 아마 선택할 가능성이.
또 목표 대학이 영어를 얼마나 반영하는지 파악하고 그에 맞춰 전략을 짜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